저희의 스페셜 무대 어때요?
좋아요.
자, 저 열심히 연습했어요.
맞아요.
맞아요.
맞아요. 우리 어제도 연습하고 했어.
맞아요.
어, 팬싸 끝나고 가가지고 다시 팬싸 연습하고 이렇게 했어요. <laughs>
맞아. 복복복 감동이죠?
그리고 이거 음원 편집도 제가 했어요.
맞아.
멋지죠?
올라온 거 인정해주세요, 저. 인정.
인정.
그럼 우리 또 시간을 달려서를 마지막으로 또 이프아이 인사드리겠습니다.
아, 이별의 시간.
오늘 너무 즐거웠어요.
또 봐.
또 재밌었어요. 다음 팬싸까지 얼른 시간을 달려서 올게. 시간을 달려.
시간을 달려볼게.
시간 달려. 지금까지 이프아이였습니다.
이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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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요. 수고했어.
안녕. 밥 잘 챙겨 먹고 해요.
고마워요. 밥 잘 챙겨 먹어요. 오늘 디저트 꼭 먹기. 아프지 마요.